콩떡이에요. 자, 시공간이라고 하는 큰 공간 속에서 덩치, 시공간의 덩치를 보면 대운이 가장 큰 건 사실이에요. 이 공간 속에서 연운이, 월운이, 일운이, 시운이 작용하고 놓여 있다고 하는 건 부정할 수 없다. 그러나 시공간의 크기가 작다고 해서 우리가 받아들이는 운의 그 영향력, 이것이 작을 것인가? 전혀 그렇지 않다. 여러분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또 혹시 다른 책을 접하시게 되면 반드시 이렇게 나와 있어. 대운이 가장 중요하다. 대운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한다. 대운 속에 모든 것이 들어와 있다. 어, 일견 맞는 얘기지만 일견 틀리는 얘기야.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어떤 여성분이 삼십이에요. 나이가. 미혼이에요. 이분 결혼할 나이, 즉 시기가 됐나요? 안 됐나요? 어, 자칫해서 지날 수도 있고 안 지날 수도 있고 어쨌든 시기예요. 그렇지? 결혼할 시기예요. 근데 반드시 결혼을 삼십 세 해야 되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삼십오 세부터 이십오 세가 우리가 결혼 적령기라고 보자고요. 어느 때에도 상관없잖아요. 단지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그 시기가 그렇게 도래했다고 얘기를 하지 삼십 세가 됐다 해서 늦었다 이르다 얘기는 못한단 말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이 시기, 요 삼십 세라고 하는 이 시기는 어떤 우리가 전반적으로 이 사람이 혼사, 혼인과 관여할 시기일지는 모르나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건 없어요. 그렇지만 이 속에서 한다고 한다면 십 년이라는 기간 속에서 언제라도 할 수 있겠지요. 그렇죠? 그 언제라도 할 수 있는 그 연, 그 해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이렇듯이 결혼의 시기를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막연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언제 할 것인가의 실행에 대한 부분은 또 별개예요. 이렇듯이 연도가 정해지면 일이 정해지고 일이 정해지면 또 시가 정해지죠. 이렇듯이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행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중요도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 내가 당장 행하려고 하는 지금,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기에 여러분이 포커스를 맞추지 않으면은 한 발자국도 여러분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대운에다 포커스를 맞추니까 풀리지가 않아요. 대운, 연운, 월운, 일운을 네 개를 행운을 이렇게도 맞추고 저렇게도 맞추면은 하나도 안 풀려. 가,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일단 이 시공간에 놓여 있는 대운이라고 하는 것은 덩치, 시 공간의 크기가 클 뿐이지 중요도는 각각에 비해서 크다 작다 좋다 나쁘다 얘기할 게 아무것도 없다. 각각이 뭐예요? 다 중요한 하나의 주체이자 용이자 뭐예요? 명이자 용, 체자 용이자 이렇게 쓰여지는 거예요. 어, 여러분이 이거를 저하고 약속을 하시고, 그러면 어떤 분이 주신 사주팔자의 대운에 대해서 우리가 풀어보는데, 자, 대운은 여러분 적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제일 처음에 대운 적용법은 이 밑에다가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이제 천간지지로 해서 십 년에 하나씩 간지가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만들어지는 이 적용법을 여러분이 제일 먼저 배우셔야 되는 게 남, 양, 음, 양, 어, 남, 양, 여, 양, 그 다음에 남, 음, 여, 음 이렇게 나뉘어지더라. 무엇이? 연간이. 연간이. 자, 이분이 지금 여명이에요. 연간이 여명의 입장에서 여양으로 들어와 있어요. 그렇죠? 음. 자, 여러분 여명은 기본적으로 음이 순행이에요. 양은 역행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천간, 천간 중에서도 연간을, 연간이 양간이냐 음간이냐에 따라서 여명의 양간, 이분이 남명이라면 남명의 양간 이렇게 얘기하듯이 남양, 여양, 남음, 여음, 이분은 여양이네. 그렇죠? 기준이 뭐냐면 연간이에요. 연간. 연간이 양이냐 음이냐, 연간이 양이냐 음이냐인데 남명의 양이 있을 수 있고 남명의 음, 여명의 양이 있을 수 있고 여명의 양, 음간이 있을 수 있죠. 아, 근데 보니까 이분은 여, 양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건 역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남, 양, 여, 음은 순행이고 남, 음, 여, 양은 역행이다. 이건 무엇인 무슨 얘기냐 이게 도대체. 다시 얘기해서 이런 얘기입니다. 여명의 양이라고 하는 것은 대운 간지를 만들 때 가는 방향이 이렇게 가는가 이렇게 오는가, 이것을 우리가 순행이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가는 것을 역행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럼 그 기준이 있어야 돼요. 무엇을 기준으로 순행하고 무엇을 기준으로 역행하는가. 단지 우리는 여양간을 낳기 때문에 역행한다는 건 알았어요. 이제요. 역으로 간다는 것은. 그럼 무엇을 기준으로 역으로 갈 것인가? 그 기준은 바로 월지더라. 기준은 월지더라. 다시 순행과 역행, 방향을 정하는 기준은 뭐예요? 연간이에요. 연간이 양이냐 음이냐.
여명이냐 남명이냐. 남명에 있어서 연간이 양간이거나 여명에 있어서 이 연간이 음간일 때는 순행, 순행. 그 다음에 이게 여명에 있어서 이것이 양간, 남명에 있어서 음간일 때는 역행. 음. 그래서 우리가 방향을 정하는 기준은 이건데, 연간인데, 자, 그러면 무엇을 기준으로 그러면 역행하고 순행할 것인가? 이 기준을 정하는 것은 뭐라고요? 월지, 월, 월지라기보다는 월주예요. 월주, 월주. 자, 그러면은 정해보시자고요. 지금부터. 우리는 지금부터, 아, 여명이 양간, 연간을 났으니까 역행이구나. 무엇에 따른 역행? 갑자로부터 역행이구나. 그렇죠. 그 갑자의 역행은 갑자, 우리가 순행이라고 한다면 을, 병, 정, 무기경신 가야 되죠. 역행은 뭐예요? 앞에로 가야 되죠. 그렇죠? 갑 앞에 있는 게 뭐예요? 갑 앞에 있는 것이, 천간에 갑 앞에 있는 것이 개예요. 그래요. 개. 자 앞에 있는 게 뭐예요? 음. 음. 그 다음에 요 개 앞에 있는 거. 개 앞에 있는 거 임이에요. 이렇게 해서 쭉 가시면 돼. 임 앞에 있는 거는 신이고, 신 앞에 있는 건 경이고, 경 앞에 있는 건 기고, 무고, 이렇게 가고, 당연히 해 앞에 있는 것은 술이고, 술 앞에 있는 것은 유, 유 앞에 있는 건 신, 신 앞에 있는 것은 미, 미 앞에 있는 것은 오. 그래서 우리는 보자마자 아, 계해, 임술, 신유, 아, 이렇게 경신, 기미에 아, 무오로 가는구나. 음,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이렇게 가는 현상을 우리는 역행. 근데 만약에 이분이 무술이 아니고, 무술이 아니고 기유라고 우리가 한번 보시자고. 이렇게 이분이 이거였다 보시자고. 여기는 순행이고 여기는 역행이에요. 그렇죠? 아, 여기 전부 다 이제 연간이에요. 연주예요. 연주라고 본다면, 만약에 이분이 기유생이다. 기유연에 태어났다. 그러면 이분의 순행이죠. 그렇죠? 방향은. 왜? 여잔데 음이잖아요. 그렇죠? 아, 음은 순행인데 무엇을 기준으로? 월주를 기준으로.